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어떻게 왕처럼 우리를 돌봐주시고 이끄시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요. 아마도 교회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야 라는 말을 들어봤을 텐데 예수님은 정말 멋진 왕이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다스리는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예수님이 왕으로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같이 알아볼게요. 먼저 왕하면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 떠오르나요? 큰 왕관? 금으로 반짝이는 옷? 아니면 높고 튼튼한 성에 앉아있는 모습인가요? 예수님은 그런 모습의 왕과는 달라요. 예수님은 세상을 강하게 지배하려는 왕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보호해주시는 왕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힘들어할 때 우리를 안전한 길로 이끌어주시는 분이에요. 마치 길을 잃은 양들을 돌보는 목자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나쁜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세요. 친구들, 어두운 방에 혼자 있으면 무서울 때가 있죠. 그럴 때 엄마나 아빠가 와서 불을 켜주면 마음에 안심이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우리 옆에 계시면서 겁내지 말라며 용기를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또 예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바른 길을 가르쳐 주시는 왕이세요. 때로는 친구랑 싸우거나 나쁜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은 우리 마음속에 친구를 사랑해야지, 화를 내면 안 돼 라고 말씀해 주시는 은혜로운 왕이세요. 우리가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항상 도와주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왕처럼 하시는 일은 그냥 명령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면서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고 위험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며 바른 길을 알려주시는 일을 하고 계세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따뜻하고 멋진 왕이 우리 곁에 계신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항상 우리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바르게 행동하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안녕.